봄이야, 저기 가봐, 앞에.
아빠, 아빠.
아빠 손. 봄이 데리고 가, 자기야. 봄이 데리고 가. 일로 와, 사랑아. 일로 와.
안아줘. 안아줘.
어, 아이고, 애기야. 맨날 애기야. 자기야, 봄이 데려가라고. 화장실 봄이 데려가라고. 손 좀 닦고 와.
물, 물.
어. 봄이
물.
이리 와, 봄이야.
어디에 가봐. 또,
손 닦고 오자. 우리, 우리 화장실 가서 손 닦고 오자.
아니야. 어디?
물 지지잖아, 이거.
아니야. 아니야. 나나, 나, 나, 아니야. 안 돼.
손도 안 닦고 지진데?
어. 저거, 저거 고전하네. 저거, 저, 나.
우와, 왜 이렇게 많아, 사람이?
키도 크다.
우와,
우와.
거기서 고개만 돌려서 봐봐.
엄청나다.
뒤로, 민지야, 뒤로 봐봐. 고개만 돌려, 여기 봐.
무서워. 무서워?
어, 둘이 어,
무서워? 우와, 많다. 뭐야, 저게 다?
우리 나무, 네요.
어? 사랑, 저게 다 뭐야? 아빠랑 사진?
다,
우와, 이쁘다.
조지, 네요.
엄마한테 가보자.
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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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요.
어, 엄마한테 가보자.
네요. 엄마 당근, 엄마 다 가지 마.
안 가, 여기서 찍게. 사진 찍어줄게. 너 앞으로 넘어가지 마, 미끄러워. 일로 와. 사랑아, 새 어딨어? 사랑아, 사람 새 어딨어? 사람 새 어딨어? 사랑아, 저게 뭐야? 호 찾았어? 호? 하나, 둘, 하나, 둘.
네.
답배.
또 있어? 여기 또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하나 남았네.
사랑이 여기 앉아. 사랑이 앉아. 사랑이 앉아.
어, 또 있다.
어디?
어디? 또 있다.
사랑이 손 닦고 올까? 끼끼 놓고 오지. 끼끼 왜 가져왔어?
이제 저지. 나가면 어떡해?
어?
어, 내가 너무. 밤에 보면 나가다. 응. 소리 나가네.
호. 사랑이 호.
밤에 보면 나가거든.
어, 와, 사랑 우린 여기 앉자. 일로 와봐, 여기 앉아봐봐. 우와. 사랑 위에 뭐가 있어? 사랑. 사랑 이게 다 뭐야? 저, 저 사람들 뭐야 다, 사랑아? 뭐 하는 사람들이야? 응? 사랑아 저게 다 뭐야?
우와, 야! 우와.
너도 의자 하나 끌고 와.
우리 저기 봐, 거기 있다. 크, 크다.
커? 우와.
저기 봐.
왔지, 왔지? 왔지, 왔지? 사랑 하늘에 있어, 하늘에. 하늘에 있어. 찰칵.
찌꾸이 쭈쭈 짰다. <laughs>
엄마 어디 갔지? 엄마 어디 갔지? 엄마 저기 있다. 엄마 저기 있다. 손 닦으러 가자. 어, 사랑해도. 손은 지지했는데. 손 지지 안 했어? 아니 괜찮아. 봄이 지지. 아차 아차 아차. 아차 아차.
아, 음료를 갖고 나와가지고.
너 이거 두 개다. 가방에.
아니, 차에다 갖다 놓고 와. 차키 있어?
없지 당연히. 우와, 봄이 멋있다. 사라, 자기야, 봄, 사랑이 손 닦.
어?
아, 이거 뭐, 나 갔다 올게.
어, 가방 놓고 와.
좀 먹을 거야?
어? 뭘 먹어? 안 되지. 놓고 오든가. 왜? 이리 와봐, 봄이야.
손 닦을 거야?
차에 놓고 와. 어? 봄이야, 이리 와봐.
사랑아, 손 여기 나온다, 물.
어디 나와? 어디? 얘 어디 나와?
사진만 찍고 다 되는 건가?